안녕하세요, 토비입니다. 오늘은 2026년 1월 22일입니다. 어제 영상 같은 경우는 이 자리에서 좀 집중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오늘 영상도 그렇고 이 84,000짜리 이 자리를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 이 자리를 집중해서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어제 2시간봉 RSI가 좋았기 때문에 10 밑으로 하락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단기적으로 받아볼 만했다 하다. 그리고 이게 ABC 이렇게 안 올라가더라도 이렇게라고 올라갔으면 이런 자리에서는 익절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러면 여기서 롱 포지션 들어갔던 거를 굳이 손절 잡지 않아도 괜찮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까지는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다시 15분 봉으로 넘어가서 어제 여기서 포지션 잡았던 거는 이쯤에서 익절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섯 개 카운팅이 보였습니다. 그러면 ABC 나온 이후에 한 번 더 나올 것이다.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롱 포지션 들어가야지 생각을 했는데 일단 못 잡았고, 왜냐면 이상하게 더 떨어질 것 같다는 그때 당시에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포지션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눈 뜨니까 여기까지 하락하고 여기까지 올라간 상태였었습니다. 지금은 포지션이 없고, 어제 카운팅은 요렇게 했었습니다. 1파동, 2파동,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ABC, 그러니까 이게 A, 이게 B, C로 해서 이 자리에서 올라갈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 그건 일단 이 부분을 깼기 때문에 그 시나리오는 끝났고, 두 번째는 이게 1파동, 2파동에 이게 3파동, 4파동, 5파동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거. 요것도 이 반등 ABC가 너무 짧았기 때문에, 근데 너무 짧았어도 피보나치 상으로는 문제없이 0.236 일단 넘긴 했습니다. 정말 작은 수치라서 좀 그렇긴 한데 어쨌거나 넘긴 넘었고, 그렇게 보기에는 제 생각에는 그래도 짧아서 이 1, 2, 3, 4, 5의 다섯 가지 파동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 번 더 정리를 해왔는데, 요런 시나리오, 이제 단기 시나리오는 요런 트레이딩이 맞지 않을까라는 걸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노란색 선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게 1번 파동과 2번 파동, 그리고 내려왔던 게 1, 2, 3, 4, 5 해야 되는데 요게 이제 3번 파동. 여기서 사실 이렇게 움직였어도 되는데 여기 지금 이 자리가, 이거는 좀 이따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나의 3번 파동, 그 다음에 여기서 반등이 4번 파동, 그 다음 한 번 더 떨어질 5번 파동이고, 그럼 그래야지 이게 3번 파동이 끝나는 거고, 한 번 더 ABC 하나 다시 요렇게 나오지 않을까? 이게 일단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이렇게 나오면 결국에는 또 ABC 왔다가 또 크게 떨어지는 그림이어서 이렇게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녹색선도 비슷합니다. 그냥 하나, 둘, 그 다음에 올랐던 게 셋, 넷, 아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A, B, C 반등에 또 동일하게 하락하는 거. 요런 그림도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고, 빨간색 같은 경우는 하나의 ABC인 A 파동, 그러니까 따지면 W 파동이고 얘 X 파동이고, 얘 나온 게 이렇게 Y 파동이다. Y 파동이 나왔는데 얘 왜 더 떨어졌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요 시나리오는 하나하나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좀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요 부분. 이 카운팅은 A, B, C 하나의 반등 파동으로 볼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사실 하나의 A, B, C에 나오고 얘가 A, B, C, A, B, C에 1, 2, 3, 4, 5 파동이 나왔다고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얘가 하나의 A 파동이 되는 거고, 얘가 하나의 B 파동이 되는 거고, 여기서 올라간 게 C 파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하나의 A, B, C가 이렇게 끝나서 이렇게 끝나고 조정이 나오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좀 애매하지만, 그래서 이 두 가지 아까 단기경 이런 걸로 볼 때 보게 되면 이 자리가 애매하게 끝나서 한 파동 더 떨어졌다가 이렇게 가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게 C 파동이 차라리 이렇게 된다면, 그러니까 W, X, Y 파동, 그리고 이렇게 저는 요게 사실 확률상으로는 되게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확률이 되려면 현재 여기는 다 나왔습니다. ABC에 ABC, ABC, 1, 2, 3, 5니까 3, 3에 5로 이 자리는 거의 다 나왔다. 그럼 이런 자리에서는 한 번 더 떨어질 수가 있다. 그럼 당연히 이 지지선은 요런 데 그어놓은 이런 지지선 맞을 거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게 제 이 세 가지 중에서는 좀 가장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 빨간 선은 전 이렇게 보고 있고, 나머지는 그냥 가장 정석적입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이제 이게 3파동을 찾아가는 과정이니까 1, 2, 3, 4, 5의 3파동을 이렇게 찾을 것인지, 아니면 1, 2, 3, 4, 5, 3파동 연장됐다고 이렇게 봐서 4파동에 5파동이 끝났고 여기서 5, 3, 5 이렇게 올라갈 것인지 <clears throat> 이거에 따라 좀 달라지겠지만 어쨌거나 얘가 만약에 떨어진다면 차라리 더 높이 올라갈 것 같다. 그게 아니라 이렇게 5, 3, 5로 가는 거면은 이렇게 1, 2, 3, 4, 5가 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보입니다. 오늘 일단 트레이딩을 어떻게 해야 되냐? 당연히 포지션 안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빨간색 시나리오가 좀 더 우세하다고 생각하고, 만약에라도 얘가 5, 3, 5로 이렇게 올라간다면 이런 자세는 숏 포지션을 먼저 생각을 해볼 겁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진짜 조정이 이렇게 끝나서 1, 2, 1, 2에 이런 상승이 나올 수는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당연히 이 자리에서는 숏 포지션이 우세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떨어진다면 여기에서는 한 번 더 받아볼 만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여기서 3파동이 끝났다고도 동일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ABC 반등이 또 나올 거고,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 1, 2, 3, 4, 5의 조정에 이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 오면 한 번 더 받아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그럼 이렇게 딱 2시간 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RSI도 이게 상승 divergence가 안 떴는데 지금 뜨기도 좀 원래 떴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자리랑 이 자리니까 이렇게 본다면 이렇게 떴어야 됐다고 생각했는데 뜨진 않았고, 그래서 이 ABC 이렇게 올라올 것인지, 오늘 볼 거는 이렇게 ABC가 올라올 것인지, 안 그러면 얘가 떨어졌다가 올라갈 것인지, 이런 자리. 왜냐면 공통 구간이니까 공통 구간에서는 당연히 트레이딩 할만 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공통 구간 보시면서 기다렸다가 트레이딩 하시는 게 더 안전하실 것 같습니다. 그냥 포지션 없으면은 이런 자리에서 숏 포지션 가진 게 없으시다면 기다리시는 게 좀 더 안전하게 트레이딩 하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길었는데 요런 세 가지 시나리오 가지고서 좀 참고하시면서 트레이딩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정답이 아니니까 그때그때 대응을 해야 되는 거라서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제 생각은 지금은 좀 기다려야 된다. 이 시나리오 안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생각했던 저는 이렇게 정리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